전에 얘기가 나와서 다시 얘기를 하는데 통일세 문제, 통일 항아리 문제가 있는데 이게 의도하는 바가 고약하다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. 그런데 그렇게만 볼 것이 아닌 것이 통일을 하는데 지금 뭐 몇백 조의 재원이 필요하다고들 예상하고 있습니다. 그게 언제 될지도 알 수 없는 문제지만은 일단 어느 시점이 된다고 생각하면은 엄청난 재원이 필요한데 그렇다는 건 알고 있습니다. 그럼 우리 통일 논의를 한다면은 그게 준비 안 된 통일 논의는 헛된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무엇보다도 준비해야 될 부분이 우리가 여유가 있기 때문에, 대한민국이 여유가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 측에서 준비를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재원 확보가 돼 있어야 되는데 통일세는 필지의 사실입니다. 반드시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그런데 우리 이 민주당 정부가 들어서서 통일세 거두자면 결사항전할 겁니다. 한나라당 측에서. 그런데 한나라당 측에서 이명박 정부가 통일세를 거두자고 할 때는 아니 이거 얼쓰구나 하고 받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그 저희가 고약하다는 건 알지만은 그 저희대로 쓸 수 있는 여건은 전혀 아닙니다. 못 써요. 자기들은 못 쓰면 돈을 걷어놓을 수 있습니다. 그 쓰기는 우리가 쓸 수 있는 겁니다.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나는 거꾸로 지금이라도 저쪽에서 통일세 얘기를 다시 내고 우리 그걸 받고 단 쓰는 문제는 그건 이제 지금 쓰는 건 아니겠습니까? 못 쓰죠. 지금 전라도 출신 안 받을 테니까. 더군다나 이게 정권 마감이고 이런 구조이기 때문에 통일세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 성급하게 대처해야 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다시라도 제가 한번 언젠가 당내에서 논의를 재개할 생각입니다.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선생님께서 어떤 입장이신지 말씀 좀.
네, 뭐 그렇게 보면 또 그렇게 볼 수 있겠네요. 그러나 이제 저는 그게 합당치가 않겠다 하는 거는 두 가지 이유인데요. 하나는 지금 국민들이 경제가 굉장히 어려워가지고 지금 내부에 지금 사실은 불만이 폭발할 지경 정도로 지금 가고 있단 말이에요. 이런 상황에서 내부의 양극화 문제들 해소 안 하고 통일세부터 먼저 해가 거기다 증세를 더한다 그러면 국민 지지를 못 받는다. 이런 문제에서 저는 지금은 시점이 아니다. 두 번째는 그렇다 하더라도 통일의 문제가 막 진척이 돼 가면서 거두면 돈이 당장 쓰여지는 그런 문제라면 또 국민들이 동의를 할 수 있을 건데, 이게 지금 남북관계로 봐서는 통일은 아예 까마득하게 보이는데 지금 나도 살기 어려운데 그 저축해 놓으려고 돈 내놔라. 그러면 이게 국민이 쉽게 동의를 할 수 있겠느냐. 그런 데서 국민 동의 절차를 거는 건 굉장히 어렵다. 그러나 지금 말씀하신 대로 그런 측면만 보면 그렇게 대응하는 방법도 하나 있겠습니다만 현재의 경제가 굉장히 어렵고 이런 상황에서 저는 이 문제는 바람직하지 않다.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
감사합니다. 저 또 질문 받겠습니다. 이번에는 여성분을 한번, 예, 잠깐만요. 예.
여기에 계신 분들하고는 조금 질문이 좀 다른데요. 저는 재외동포 출신입니다. 저희 그 여러 가지 미디어를 통해서 해외에서도 법륜 스님에 대해서 잘 알려져 있는데요. 저희는 그러면 가슴 뛰는 통일을 이뤄내는 데 있어서 재외동포의 역할이 있는지, 그렇다면 어떤 내용으로 어떤 비전을 가지고 그 가슴 뛰는 통일의 일원이 될 수 있는지, 아울러서 저희 여의도 여기도 교육에 많은 문제점을 갖고 있지만 저희도 우리 자녀들을 키우는 데 있어서 어떻게 해외에 있는 진정한 한국인으로서 잘 자라게 할 수 있을까, 이거에 대한 항상 고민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들에게 어떻게 이 통일에 대해서 비전과 교육을 할 수 있는지 스님의 의견을 좀 듣고 싶습니다.
통일이라고 하는 게 국민이 없는 국가적 개념에 자꾸 통일만 얘기하면 안 되고요. 통일은 그 속에 들어있는 국가 속에 있는 국민을 이익되게 하기 위해서 통일을 하려고 하는 거지, 그냥 분단됐으니까 통일하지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데, 통일의 혜택, 평화의 혜택의 제1번 혜택은 우리 7천만, 8천만 민족 중에 제일 고통받는 사람이 먼저 혜택이 돌아가야 됩니다. 즉 현재 있는 북한의 2천만 주민이 당장 혜택이 돌아가는 정책을 써야 그게 통일 정책이지, 무슨 딴 건 통일 정책이 아닙니다. 오히려 그런 면에서 인도적 지원은 첫째는 도덕성, 남한의 한국 사회의 국제사회에서의 도덕성을 말해주는 거고, 두 번째는 북한 주민의 민심을 얻는 거기 때문에 이건 최고의 통일 정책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. 그런 데서 우리가 어떤 정책을 취하든 그것은 항상 이 보편적 진리하고 맞아야 됩니다. 그런 면에서 북한 주민의 고통이 1차적으로 먼저 해소가 되는 정책이어야 된다. 두 번째 혜택은 사실은 해외 동포들입니다. 해외 동포들은 이게 남북한이 분열되어 있으면서 일본에 있는 우리 동포들, 중국에 있는 우리 동포들이 무슨 고통을 겪고 있고, 그다음 미국에 있는 동포들도 그 사회에 지금 갈등이 참 많지 않습니까? 그런 문제에서 또 우리가 해외에서 활동을 해보면 맨날 North Korea냐 사우스 코리아냐 이런 묻지 않습니까? 제가 가끔 짜증나서 이렇게 합니다. 야, 이마, 니 노스 코리아 사람 만난 적이나 있어? 이렇게 얘기합니다. 근데 이건 100% 다 사우스 코리아인데도 이 외국인들에게는 코리아다 그러면 노스냐 사우스냐 이래 묻거든요. 그리고 이제 이 한국에 대한 이미지가 어떠냐.
항상 이게 지금 세계 인류상에서 가장 열악한 게 굶어 죽는 문제 아닙니까? 근데 노스 코리아 굶어 죽는 문제거든요. 그 다음에 인권 문제, 그 다음에 세 번째 핵 문제. 그러니까 이 세 가지 문제는 단순히 한국 문제가 아니라 이건 세계적인 문제, 인류적인 문제입니다. 거기에 어쨌든 앞에 노스가 붙었던 말도 맨날 코리아가 지금 등장하는 문제란 말이에요. 그런 데서 이 통일 문제는 해외 교포들에게 사실 한국인으로서의 위상, 자랑, 그리고 이런 역할에 굉장히 효과적이다. 만약에 우리가 통일이 된다 그러면 일본에 있는 우리 재일 동포들부터 얼마나 사실은 자랑스럽고 편하겠습니까? 그런 문제에서 해외 동포들이 이 통일이 얼마나 동포들에게 큰 이익인 줄 알아야 되는데, 첫째 그걸 제가 잘 지금 인식을 못하고 있어요. 너무 이게 그 분단 속에서만 살아놓으니까. 두 번째, 국내에 있다 보면 남북 간에 서로 싸우다 보면 악감정에 부딪혀서 지금 부부가 서로 싸우다 보면 막 한 대 더 때려주고 막 어떻게 하는 게 그때 악심 아닙니까? 그러나 담장 밖에서 이래 들여다 보면 아이고 저래 때려봐야 지 마누라고 깨봐야 지 밥그릇이고 이래 다 알 수 있는 것처럼 해외에서 이렇게 국내를 보면 남북 간의 이 갈등이라는 게 얼마나 우리들에게 서로를 해치는 손실나는 짓인지를 알 수 있지 않느냐. 그런 측면에서 국내의 국민들이 이 문제를 잘 못 보는 걸 오히려 해외 국민들은 이걸 볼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낙감정에 서로 갈등을 일으킬 때도 해외 동포가 이 문제를 중재하고 합의하는 이런 역할을 해줘야 된다. 그리고 남한 안에 또 이번에 이제 재외국민들이 선거권이 있으니까 이번 선거 같은 경우에 이러한 평화 통일을 추진할 세력에게 특히 국내에서는 오히려 정쟁을 할 수 있지만 해외에서는 정쟁을 넘어서서 국가이익, 민족이익이라는 측면에서 오히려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있고, 지금 이 49대 51 구도가 된다면 이 캐스팅 보트를 줄 수 있는 게 해외 동포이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적극적인 역할 이런 것이 저는 해외 동포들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요. 미국에 제가 가서 이렇게 가끔 느낄 때 미국에 우리 교포들이 많이 살기 때문에 미국이 대한반도 정책이 통일 정책과 평화 정책을 가도록 우리 교포들이 엄청나게 압력을 넣어가 변화를 시키면 우리가 미국에 이민 간 것이 결국은 한반도 통일에 도움이 됐다 이렇게 되는데, 지금 어떤 부작용이 있냐? 우리 교포가 미국에 없는 것보다 못한, 오히려 우리 교포가 한반도의 분단이나 분쟁에 더 이렇게 영향력을, 이 남북 북미 관계를 나쁘게 하라고 오히려 더 영향력을 주는 이런 행동들을 보면서는 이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가 이런 걸 생각할 때가 있는데, 그 교포들은 이런 문제에서 이게 단순히 진보 보수 좌우의 문제가 절대 아니고 국가와 민족의 이익이라는 측면에서 오히려 대응을 하는 좀 그런 역할을 해줬으면 좋겠다 생각하고요. 조그만 어린애한테 무슨 통일 얘기 해봐야 어떻게 알겠어요. 사탕 먹고 밥 먹기 바쁜 애한테. 다만 어떤 얘기는 해줄 수 있느냐. 아이 손잡고, 난 이건 이동인한테 좀 배울 게 있는데, 통일 얘기보다는 어떤 역사 얘기, 환웅의 얘기든 단군의 얘기든 고구려의 얘기든 역사 얘기를 오히려 잘하면 그것이 사실은 통일 얘기가 된다. 오히려 이렇게 생각합니다. 네.
예, 이제 또 질문을 이쪽에서 받았으니까 이제 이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. 저 뒤로 한번 가볼까요? 뒤에 앉으신 분들한테 기회를 좀 더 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저는 행동하는 양심 회원이고 스태프인, 저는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. 그리고 저는 통일에 되게 관심이 많은데 지금 제가 볼 때는 한반도 자체 남한 쪽하고 북한 쪽이 일종의 바로 옆에 있는 일본처럼 두 개의 섬이 대륙에 연결되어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, 북한은 그 강력한 통제에서 지리적으로 대륙하고 붙어 있지만은 가지 못하고, 남쪽은 지리적으로 비행기를 타고 해외로 나가는 그런 두 개의 섬이 존재하고 있는데, 통일만 되면은 그 한반도 자체가 본청의 이제 방아쇠 역할을 해서 강력한 힘을 발휘하고, 그 남북한의 각자 그 컨텐츠가 상당히 많이 거의 양극화, 그 남쪽에는 뭐 정리 안 된 역사도 있고 그러는데, 이런 문제가 잘 융합이 되면은 보다 큰 역할을 대한민국에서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, 이런 섬에 그 보이지 않는 섬이 있는데 이 섬을 어떻게 없앨 수